자, 오늘은 폼롤러를 가지고 필라테스를 진행해 보실 거예요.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동작은 바로 이 등, 척추를 풀어주는데 아주 효과적인 고양이 스트레치예요. 자, 이제 한번 자세를 잡아볼까요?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 첫 시간에 배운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를 하실 거예요. 폼롤러를 앞쪽으로 굴려주시면서 가슴을 바닥 쪽으로, 손끝을 앞쪽으로 쭉 밀어주시면서 호흡과 같이 해볼까요? 천천히 저 코로 마시면서 동그랗게 등을 말아서 올라왔다가 후 내쉬면서 엉덩이부터 가운데 손끝까지 멀어질게요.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동작을 배워볼게요. 자, 임신과 출산 전후로 여성분들은 골반 불균형을 많이 호소하십니다. 그래서 골반 교정에 아주 좋은 필라테스 동작을 폼롤러를 이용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인어공주처럼 다리는 폼롤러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예쁘게 빼줄 거예요. 자, 뒤쪽으로 빼낸 다리 발끝을 이렇게 엉덩이부터 뒤꿈치, 발바닥까지 일직선 될 수 있게 골반을 맞춰놨어요. 자, 우리 왼쪽 손바닥으로 폼롤러를 지그시 누를게요. 오른손은 그대로 바깥쪽으로 밀어요. 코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자, 왼손으로 폼롤러를 굴리면서 나가요. 그리고 오른손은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이때 폼롤러를 멀리만 굴려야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희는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꾹 눌러서 오른팔을 더 멀리 천장으로 열어 이 옆구리랑 오른쪽 엉덩이의 힘을 느끼셔야 되기 때문에 폼롤러를 너무 굴려서 오른쪽 엉덩이 떨어질 때까지는 가지 않으실 거예요. And 천천히 마시면서 밀고 들어오실 건데 저는 지금 왼쪽 방향만 보여드렸어요. 오른쪽 방향 양쪽을 번갈아서 하실 건데 골반이 정확하게 대칭이신 분들은 세상에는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인어공주 자세를 만드신다고 해도 분명히 한쪽 엉덩이가 더 많이 바닥에서 뜨실 거예요. 그 차이도 느껴보시면서 어느 쪽 골반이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갔는지 회전됐는지까지 느껴보시면 정말 더 효과적이실 것 같아요.
자, 소도구를 활용한 오늘의 마지막 동작은 허리, 척추를 한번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으로 마무리할게요. 천천히 폼롤러를 타고 누워볼까요? 쭉 올라가셨을 때 머리 어깨는 매트로 폼롤러 위치가 가장 중요해요. 허리 아치 부분 움푹 파인 곳에 폼롤러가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내 판판한 엉덩이 바로 밑으로 폼롤러가 꾹 들어오실 수 있게. 자, 이제 골반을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는 엉덩이 근육의 자극 들어오실 거고, 두 번째는 바로 허리 근육들이 천천히 풀리는 거 느껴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무릎도 정면, 자, 시선도 정면을 바라보셨으면 두 무릎을 우선은 붙여주실 거예요. 양팔 좌우로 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다리 이렇게 직각으로 올릴게요. 호흡 들어갑시다. 코로 마실게요. 자, 내쉬는 숨에 무릎을 왼쪽으로 먼저 보내볼까요? 자, 오른쪽 엉덩이 떨어지는 지점까지만 갈게요. 그리고 시선은 무릎이랑 반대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척추가 대각선으로 길어질 수 있게 반대쪽 가볼까요? 아, 이제 왼쪽 엉덩이가 떨어졌어요. 시선 반대쪽으로 나갔죠. 이때 체크해보세요. 무릎이 떨어지지는 않았는지. 마시고 올라왔다가 같은 방향 다시 갈게요. 아웃, 후. 이때도 왼쪽과 오른쪽 회전되는 느낌 다르실 수 있어요. 마시면서 제자리로. 시즌 원부터 투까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필라테스 다양한 동작들 보여드렸습니다. 다양한 동작을 많이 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한 동작으로 진행하시는 거 중요하다고 거듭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어떤 운동이 됐든지 꾸준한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다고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진행을 하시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배우고 따라하는 시간 원데이클래스 세븐 시즌 투, 이제까지 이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